여기 앉는 거예요?
네, 쭉 그냥 앉으시면 됩니다. 예.
물이랑
제일 최근 기수라서 제일 뭔가 낯익으신 분.
아, 진짜요?
여기만 할까 지금 최근 기수로.
저 아직 익숙하지 않죠. 한 번밖에 안 나와서.
21번째.
어, 진짜요?
네, 21기.
여기 더 익숙한데.
그러면 좀 이제 장볼 사람은 장보러 출발하고.
치킨 먹고 갈까요?
아, 치킨, 아, 지금 먹고 갈 수 있는 거야?
먹고.
아, 요즘도 화제의 치킨이네요. 예.
그냥 가해도 먹고 갈라 했어.
제거.
아, 진짜? 배고파서.
호랑이 기운 솟아나라고.
저 먹어보고 싶다.
바삭바삭하겠다.
네.
아. 어우, 소리 봐.
근데 맛있다.
야, 이거.
맛있다.
맛있어요?
맛있네요.
너무 맛있네.
아, 근데 너무 반가워 사실. 나 한 달 동안 짜장면을 못 먹어가지고. <laughs> 뭐 그러니까 그런 밀가루 같은 거? 뭐 그러니까 그런 밀가루 같은 거 거의 끊고 살아가지고.
왜요? 나온다고?
충격받아서?
네.
진짜요?
나 사실 좀 충격도 받았어 진짜. 나 화면 보고 저게 나야. <laughs> 진짜 그랬거든.
빠졌어요, 그래서?
네?
살 많이 뺐어요?
한 달 동안 한 4kg는 빠진 것 같아요.
야, 진짜 많이 빠졌다.
아니 게다가 PT쌤이 이제 마지막 일주일 동안은 수분 조절까지 하자 그래가지고 어제 물을 500ml까지밖에 못 먹었어.
또 몸 관리도 많이 했다.
살을 빠지시지 않았어요? 방송 기간 동안? 많이 먹는데 뭔가 그쵸?
그러니까.
5kg나 빠졌어요.
많이 뺐다.
방송 이후에 좀 짧게 짧게 연애를 했었죠. 헤어지고 이제 좀 잊어갈 때쯤 그때쯤 연락을 주셔가지고 아, 타이밍 좋구나, 나가자. 지나고 나니까 많이 아쉽더라고요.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 분위기 속에 제가 이게 속하지 못했어요. 이제 그 분위기 속에 스며들면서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마음가짐이 다르니까 좀 긴장이 더 되는 것 같아요.
마음고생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원래 살 빠진 거 마음고생이 최고잖아.
마음고생 그렇게 많이 하지는
아, 그래?
근데 마음고생이 맞아 진짜. 근데 마음고생이 맞아 진짜. 마음고생하면 진짜 살 빠진다고.
고생했어요, 가서. 고생했어요, 가서.
네.
왜요, 몰라서.
아, 안 봤어요?
아, 안 봤어요? 18기를 안 봤어요? 계속 보죠. <laughs> 나중에 잘 친절히 알려드려.
어떻게
민박이까지 이렇게 오셨어요? 소개팅이 좀 많이 잘렸거든요. 잘렸다고요? 네. 자세히 세보진 않았는데 한 6, 7번은 된 것 같아요. 그냥 애둘러서 뭐 방송 타신 분이랑 소개팅하기 싫다 하신 분도 있고 방송에서처럼 진짜 그럴까 봐 <laughs> 못 만나겠다라고 직접 말하신 분도 있긴 있었어요. 네.
오해예요, 오해.
18기 광수가 꼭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. <laughs> 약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최종적으로는 제 차 타고 같이 뭐 서울 가는 분이 있었으면 그런 결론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최종 커플 되셨던 분들이 다시 나오는 경우는 없죠? 지금 여기 혹시 되신 분 있었어요?
있지 왜 없어?
아, 네네.
아, 최종 커플 되셨어요?
네.
아. 남자들은 다 안 됐죠?
네.
안 하셨죠? 하셨어요?
됐죠. 여긴
됐었어요? 아, 여기는 최종 커플 되셨구나.
저 궁금한 거 있어요. 본방에서 나온 분이랑 얼마나 만났어요? 얼마나 만났어요?
본방?
커플 됐다는 거 아니에요?
아, 안 사귀었어, 안 사귀었어.
아, 커플만 되고 안 사귀었어요?
예, 순자가 지금 궁금하니까.
그니까요.
그냥 그 상황에서 그냥 최선을 다하고 나왔는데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방향이 그래서.
정숙 씨도 내가 봤을 때 오기정수한테 관심이 있거든.
맞아요. 눈빛에 흔들림이 없이 쳐다보.
매일 새로운 ENA.